서울의 밤은 언제나 화려합니다. 수많은 불빛이 도시를 뒤덮고 무대 위에서는 찬란한 조명이 쏟아집니다. 그러나 바로 그 무대의 주인공 송가인은 가장 화려해야 할 순간을 뒤로 한 채 전혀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가족들이 둘러앉은 거실 한가운데에서 꺼낸 것은 트로피도 화려한 무대 의상도 아니었습니다. 작은 상자 하나였습니다. 그 상자가 열리던 순간 온 가족은 숨을 멈추었고 방 안은 순식간에 눈물과 침묵으로 가득 찼습니다. 서울의 불빛보다 더 강렬하게 빛난 것은 바로 그 상자 안에 담긴 단 하나의 물건이었습니다. 송가인은 대중에게 트로트 여왕, 무대를 지배하는 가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수많은 관객을 울리고 웃게 만들었고 이름만으로도 공연장을 가득 채울 만큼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드러난 모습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화려한 명성 뒤에서 오랫동안 가슴에 품어온 약속을 조용히 지켜내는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가족만이 지켜보는 자리에서 꺼낸 작은 선물은 그 어떤 무대보다도 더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날의 공기는 무대와는 달랐습니다. 관객의 함성 대신 들려온 것은 가족들의 가벼운 숨소리였고 스포트라이트 대신 방안을 밝힌 것은 작은 촛불과 따뜻한 전등 불빛이었습니다. 누구도 말하지 않았지만 모두가 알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장면이라는 것을. 작은 금속이 반짝이던 찰나, 시간은 멈춘 듯 흘러갔고 부모의 눈가에는 눈물이 고였습니다. 이 모든 것은 화려한 방송 카메라가 아닌 오직 가족의 시선 속에서만 기록되었습니다. 많은 이들은 물었습니다. 왜 송가인은 무대가 아닌 거실에서 가장 큰 반전을 보여주었을까? 그 대답을 찾기 위해서는 그녀의 지난 시간을 따라가야 합니다. 바닷바람이 거세게 불던 진도의 새벽, 어린 시절부터 이어진 소리와의 인연, 서울로 올라와 치열하게 버틴 청춘의 시간, 그리고 미스트롯 무대에서 불려진 이름까지. 오늘 우리가 마주한 작은 상자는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그 모든 여정을 담은 결과물이었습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송가인의 발자취를 다시 더듬어 보려 합니다. 화려한 무대 뒤에서 그녀가 어떤 다짐을 이어왔는지, 그리고 그 다짐이 어떻게 부모에게 전해졌는지를 차근차근 살펴볼 것입니다. 작은 상자가 열리던 순간 숨을 멈춘 가족들의 표정은 단순한 장면이 아니라 하나의 이야기, 하나의 역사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한 가수의 개인적 선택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가족과 사랑의 가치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서울의 아파트 거실에서 빛난 작은 열쇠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진도의 새벽 공기는 언제나 차갑고 맑았습니다. 바닷바람이 부는 언덕 위에서 어린 송가인은 어머니의 손을 잡고 소리를 배웠습니다. 어머니는 국악인이었고 딸에게 판소리의 호흡과 장단을 전했습니다.
학교에 가기 전 이른 아침부터 울려 퍼지던 북소리와 목청은 마을 사람들의 기억 속에도 남아 있었습니다. 송가인은 또래 아이들과 달리 놀이터 대신 연습실에서 시간을 보냈고 목이 아플 정도로 연습을 거듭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훈련이 아니라 언젠가 반드시 이루겠다는 약속의 씨앗이었습니다. 그 약속은 화려한 스타가 되고 싶은 꿈이 아니라 부모에게 따뜻한 보금자리를 마련해드리겠다는 다짐이었습니다. 서울로 올라온 청춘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학원비와 생활비를 감당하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며 하루에 몇 시간밖에 잠들지 못하는 나날이 이어졌습니다. 무대에 설 기회조차 얻지 못하고 여러 경연 프로그램에서 탈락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좌절 대신 마음속에서 떠오른 것은 어린 시절 부모 앞에서 했던 약속이었습니다. 언젠가 자신이 노래로 얻은 모든 것을 부모에게 돌려드리겠다는 생각이 다시 한번 그녀를 무대로 향하게 만들었습니다. 불 꺼진 연습실에서 홀로 노래하던 순간 그 다짐은 더욱 강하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미스트롯 무대에서 그녀의 이름이 불렸습니다. 수많은 경쟁자 사이에서 살아남아 결승전까지 오른 순간 관객의 환호는 진도의 바닷바람과 겹쳐 들렸습니다. 눈을 감은 채 노래를 부르는 동안 그녀는 화려한 조명 대신 어린 시절 어머니의 가르침과 아버지의 고단한 얼굴을 떠올렸습니다. 우승자로 호명된 순간 그 자리는 단순한 영광이 아니라 오래된 약속을 지킬 수 있는 첫걸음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송가인을 새로운 트로트 여왕이라고 불렀지만 그녀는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이제 시작이라고, 그리고 반드시 부모님께 집을 선물하겠다고. 성공 이후 그녀의 삶은 눈부시게 바뀌었습니다. 전국 투어 무대, 예능 프로그램 출연, 광고 촬영까지 이어지며 하루가 쉴 틈 없이 흘러갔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일정의 틈새마다 그녀는 부동산을 찾아다녔습니다. 매니저도 모르는 사이 홀로 집을 보러 다니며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빛, 엘리베이터의 움직임, 밤의 소음까지 꼼꼼하게 확인했습니다. 부모가 편히 머무를 수 있는 공간인지, 어머니가 소리를 낼 수 있는 방이 마련될 수 있는지, 아버지가 편히 앉아 뉴스를 볼 수 있는 거실인지 하나하나 살폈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화려한 평수나 고급 인테리어보다 부모가 미소 지을 수 있는 조건이 더 중요했습니다. 집을 고른 뒤에는 세세한 인테리어에도 신경을 썼습니다. 부모가 좋아하는 나무색 식탁, 높이가 맞는 소파, 미끄럽지 않은 욕실 바닥, 그리고 무엇보다 작은 음악 연습실을 준비했습니다. 어머니가 다시 판소리를 부를 수 있도록 방음 장치를 설치했고 북과 장구를 놓을 공간도 마련했습니다. 아버지를 위해서는 편안한 의자와 책장을 준비했습니다. 가족의 역사를 담은 사진을 벽에 걸어두며 이 집은 단순한 거주 공간이 아니라 가족의 시간을 이어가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드디어 날이 다가왔습니다. 부모의 생일이 같은 달에 있다는 사실은 그녀에게 특별한 기회였습니다. 그날을 기념일로 삼아 집 열쇠를 전하기로 했습니다. 가족이 모두 모인 자리, 작은 케이크와 사진 슬라이드가 거실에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웃음소리와 담소가 오가던 그 순간, 송가인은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그녀에게 모였고 방 안은 긴장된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그녀는 작은 상자를 꺼내 부모에게 내밀었습니다. 상자가 열리자 은빛으로 빛나는 열쇠가 드러났고 순간 숨소리조차 멈춘 듯 했습니다. 송가인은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이 집에서 편히 쉬시길 바랍니다. 길지 않은 한마디였지만 그 안에 담긴 무게는 수십 년의 노력이었습니다. 어머니의 눈가에는 눈물이 번졌고 아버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작은 촛불 불빛은 그 순간 더 환하게 타오르는 듯 보였습니다. 방 안은 울음과 웃음이 뒤섞인 따뜻한 공기로 가득 찼습니다. 모두 함께 새 집으로 향했을 때 현관문을 열자 나무 무늬의 따뜻한 바닥과 밝은 거실이 그들을 맞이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용산의 야경과 멀리 남산타워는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듯 반짝였습니다. 주방은 부모의 키에 맞춰 단정히 배치되어 있었고 가족의 취향이 고스란히 녹아 있었습니다. 가장 큰 놀라움은 집 안쪽 작은 문을 열었을 때였습니다. 그곳에는 작은 음악실이 있었습니다. 판소리 악보가 벽에 가지런히 걸려 있었고 북과 장구가 정갈하게 놓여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그 앞에 한참 동안 서 있었습니다. 손끝으로 북을 살짝 두드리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버지의 자리는 옆에 마련되어 있었고 오래된 사진과 함께 그의 모자와 장갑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방이 아니라 가족의 시간을 보존하는 작은 박물관 같았습니다. 이 장면은 그 자리에 있던 모두를 울게 했고 오랜 시간의 노력과 사랑이 결실을 맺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가족만의 감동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소식이 전해지자 방송사와 신문은 앞다투어 송가인의 효행을 보도했습니다. 라디오에서는 그녀를 진정한 국민 가수라고 불렀고 온라인에는 수많은 댓글이 달렸습니다. 팬들은 눈물로 응원했고 일반 대중도 깊은 공감을 표현했습니다. 산업화와 도시화로 희미해져 가던 효의 가치가 다시 한번 주목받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송가인은 화려한 말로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부모님의 미소와 웃음소리가 무엇보다 소중하다고 말했습니다. 그것이 그녀가 걸어온 길의 이유이자 앞으로도 지켜나갈 진심이었습니다. 그날 밤 가족은 새 집의 거실에 모여 앉아 차를 마셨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불빛은 여전히 화려했지만 그 빛보다 더 따뜻한 것은 방안을 채운 웃음소리와 대화였습니다. 송가인은 마음속 깊이 깨달았습니다. 무대 위의 환호도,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도 결국 이 순간을 위해 존재했음을.
부모가 편히 쉴 수 있는 집, 그리고 가족이 함께 웃을 수 있는 공간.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성공이었습니다. 밤은 깊어갔지만 거실의 불빛은 여전히 따뜻하게 남아있었습니다. 새 집의 공기에는 갓 구운 빵처럼 포근한 냄새가 배어 있었고 가족의 대화는 잔잔한 음악처럼 이어졌습니다. 무대 위에서 수많은 스포트라이트를 받아온 송가인이었지만 그날 그녀를 가장 환하게 비춘 빛은 부모의 눈가에 맺힌 눈물이었습니다. 수십 년간 마음속에 품어온 약속이 마침내 지켜진 순간 그녀의 가슴 속에는 어떤 무대보다 더 큰 울림이 남았습니다. 노래로 세상을 감동시키던 가수가 결국 가장 먼저 전하고 싶었던 노래는 바로 부모에게 바치는 감사의 노래였다는 사실이 다시 한번 확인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서울 아파트의 열쇠는 단순히 문을 여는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어린 시절 진도의 바닷가에서 시작된 다짐을 연결하는 매개체였고, 수많은 밤의 연습과 눈물 어린 노력, 그리고 부모의 헌신과 희생을 하나로 묶어주는 상징이었습니다. 가족이 함께 웃고 울며 새 집을 둘러보던 그 장면은 한편의 영화처럼 선명했습니다. 작은 촛불과 은빛 열쇠, 그리고 따뜻한 웃음이 어우러진 순간은 우리 모두가 잊고 있던 가족의 가치를 다시 떠올리게 만들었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빠르게 변해도 결국 사람이 돌아갈 곳은 가족의 품이라는 진실이 그 자리에 담겨 있었습니다. 송가인의 선택은 화려한 재산 과시가 아니라 오직 부모를 위한 조용한 헌신이었습니다. 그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댓글과 기사 속에는 그녀를 효녀로 칭송하는 목소리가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송가인은 어떤 수식어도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부모가 미소 지으며 차를 나누는 그 순간 이미 모든 대답이 준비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공이란 무엇인가라는 질문 앞에서 그녀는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성공은 무대 위의 환호가 아니라 가족이 함께 웃을 수 있는 집이라고. 그리고 그 집은 이제 서울의 한 아파트 거실에서 빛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큰 성취와 화려한 결과만을 바라보며 이 인생의 의미를 찾으려 합니다. 하지만 송가인의 이야기는 다른 길을 보여줍니다. 그 길은 부모의 미소와 따뜻한 손길에서 출발해 다시 그곳으로 돌아오는 원을 그립니다. 노래는 무대를 떠나도 계속 울려 퍼지듯 그녀가 지켜낸 약속 역시 세월이 흘러도 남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 모두에게 남는 질문은 단 하나일지 모릅니다. 만약 오늘 우리에게도 그 기회가 주어진다면 우리는 부모님께 어떤 선물을 건넬 수 있을까요? 그 답을 찾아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의 삶도 조금 더 따뜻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어떤 이야기를 준비하고 있습니까? 트롯뉴스룸은 이 질문을 여러분과 함께 이어가고자 합니다.